아이고 죽겠다.
무슨 춤을 그렇게 열심히 추셨어요. 잘 됐네. 반년은 누워서 푹 쉬셔야 되니.
좋아하는 노래는 하실 수 있으니까 너무 상심하지 마세요. 나 산후조리할 때 어머니가 얼마나 잘 돌봐주셨는지 알잖아. 이번엔 내가 복수 아니 보답할 차례야.
그럼 고생해 여보. 다녀올게요.
남편이 출근한 후 본격적인 복수 아니 보답이 시작되는데
일단 침대에서 편히 쉬세요.
나 사과 좀 깎아다오.
그럴게요.
가져다 주는 대신에 사과를 자기 혼자 먹는 며느리.
아가, 사과 아직 다 안 깎았니?
들었는데 못 들은 척합니다. 급기야 TV 볼륨을 높이는데
아가, 나 급해. 화장실 좀 데려다 줘.
아픈 다리를 이끌고 거실로 나오는데
야, 너 내가 아까부터 몇 번을 불렀는데 대답이 없어. 사람이 죽어나가도 모르겠네.
죄송해요. 거실에서 청소하고 있었는데 정말 못 들었어요.
이렇게 크게 틀어놓는데 들리겠니? 밥은 언제 할 거야? 배고파 죽겠어.
아, 네, 바로 할게요. 뭐 드시고 싶으세요?
아이고, 좀 알아서 차려오면 좀 좋아. 나 몸보신 시켜달라고. 다리가 다쳤으니까 뼈에 좋은 거 사골국 끓여줘.
양념할까요? 아니면 맑게 끓여드릴까요?
담백하고 맑게 끓여. 환자 음식이니까.
어디에 끓이면 될까요?
거 말고 압력 소태해. 그래야 빨리 하지.
물 얼마나 넣어요? 이 정도면 충분해요?
응, 충분해. 그 정도면 돼.
소금도 넣어요?
당연히 넣어야지. 세 숟가락 정도? 너무 짜지도 싱겁지도 않게.
근데 어머님, 사골이 없어요.
야, 너 진짜 당장 사러 가야지. 멀뚱멀뚱 서 있으면 하늘에서 떨어지니?
아, 네, 지금 당장 다녀올게요. 화내지 마세요.
어휴, 저거 어디다 써먹어.
아저씨, 저희 시어머님이 신나고 깜찍하게 춤을 추다가 다리를 분질러서 사골 좀 사려고 하는데요. 아, 사골이 다 팔렸어요? 아, 그렇구나. 그럼 어쩌지.
또 다른 가게에 전화 걸어서
언니, 바쁘시죠? 어머니께서 사골국 드시고 싶어 하시는데 그쪽 정육점 문 열었나요?
한 시간쯤 떠들다 조용해진 며느리.
아가, 새아가. 저거 왜 또 대답이 없어?
아픈 다리로 다시 거실로 가는데
야, 너 지금 잠들면 어떡해? 밥 준다고 한 지가 언제인데 여태 이러고 있어?
어머나, 잠들려던 건 아닌데 잠깐 누워있다가 깜빡 잠들었어요. 누워있으니까 좋더라고요.
나는 방에서 굶어 죽을 지경인데 언제 밥을 먹을 수 있는 거야?
딱 5분만.
딱 5분만 뭘 만들길래?
뭘 만들길래 5분을 달라고 하지?
식사 나왔어요. 5분 만에 완성. 냄새 한번 끝내주죠?
너 뭐야? 라면? 너 지금 시애미한테 라면 갖다 주는 거야?
동네에 신선한 사골 파는 곳이 없더라고요. 상한 거 드릴 수는 없잖아요. 일하면 정말 좋은 거예요. 고기도 들어있고 야채도 있고 환자식으로 딱이에요. 무엇보다 후딱 만드니까.
너 일부러 이러는 거지?
무슨 말씀이세요? 저 산후조리 때 어머니께서도 국수 만들어주셨잖아요. 팔 아프다 허리 아프다 불평 불만하시면서 보름 동안 맹물에 소면만 삶아 먹었던 거 벌써 잊으셨어요? 그래도 저는 최소한 간이라도 맞춰져 있잖아요.
아유, 억울해서 우리 아들한테 다 이를 거야. 이 독한 것.
다 이유가 있었구만요. 며느리는 아들이 집에 돌아오자 먼저 선수치는데.
아들아.
여보, 드디어 왔네. 나 이리저리 뛰어다니면서 어머니 모시고 있는데 뭘 해드려도 다 틀렸다고 하시고 나 정말 도저히 안 되겠어.
엄마, 왜 그러셨어요?
아니, 그게 아니라.
당신이 그랬잖아. 장모님을 친어머니처럼 모신다고. 그런데 당신 어머니는 왜 나 미워해? 뭘 잘못했는지 말씀도 안 해주시는데 어떻게 해. 나 친정으로 갈래.
여보 잠깐 기다려.
내 말도 좀 들어봐, 아들.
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세요? 댓글로 며느리 편인지 시어머니 편인지 알려주세요. 좋아요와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.